이거는 엄마가 어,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게 일회용 수세미인데요. 이거는 한 번만 쓰고 버려야 되는데 다음에 또 새 거로 쓰면 아주 깨끗하게 설거지가 된대요. 그래서 일회용 수세미를 오늘 설거지할 때 비누를 묻혀서 깨끗이 설거지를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자, 이거 이 어린이 고무장갑 다이소에서 이 어린이 고무장갑을 엄마가 산 거예요. 됐다, 짜잔. 이제 해보겠습니다. 와! 짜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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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초록색 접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어제인가 뭐 설거지 설거지 이렇게 말해가지고 엄마가 그래 해 이렇게 말해가지고 했어요. 어제 어제 해봤는데 너무 재밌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 자꾸 튀어.
제이는 물을 잘 끄네요.
예, 저는 방과후에서 물의 순환이라는 걸 배웠어요. 그래서 물을 아껴 써야 되는데 물 부족 국가래요.
우리나라가요?
네. 그래서 물을 아껴 써야 돼요. 우리가 그냥 계속 나오는 건데 돈을 내서 그런 거고. 자, 이제 마지막 마지막은 뭐게요? 바로 아, 이거였습니다. 나 너무 재밌는데 엄마 아빠 힘들어?
응.
진짜 이런 게 힘들다고?
응.
말도 안 돼. 오늘의 설거지 끝! 너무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도 또 할게요.